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면서 좋은 정보를 갖고 있는 차량 간략하게 보여드리고자 촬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동시에 저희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되면 바로바로 계약이 되는 차량 중 한 대이기도 하죠. 제 옆에 있는 벤츠 E클래스 E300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스펙과 정보가 너무 좋아요. 가격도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바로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E클래스 E300 아방가르드 등급이기도 하고요. 십구 년 형식의 구만 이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단순 교체 단 한 건도 없는 무사고 차량인 것을 강조시켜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가격도 굉장히 메리트 있는 차량인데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삼천만 원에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동급 매물 대비 현저히 낮은 가격인 것을 강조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해당 차량 같은 경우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호불호 없는 색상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내부로 넘어가게 되면 브라운 색상 시트는 물론 송풍구까지 ambient light로 시공해놨기 때문에 보다 더 고급스러운 내부를 연출할 수 있는 E클래스 차량인 것을 강조시켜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해당 E클래스 차량 간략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천십이 년도부터 운영한 에스앤케이 모니카, 항상 가성비 좋고 좋은 매물들을 안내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십 년이 훌쩍 지난 지금까지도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면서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가성비 넘치고 좋은 내용들의 차량 매일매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수료 없이 투명하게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에스케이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받으셨으면 좋겠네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벤츠 E클래스 E300 아방가르드 등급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십팔 년 시월에 출고된 십구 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구만 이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매물이기도 하고요. 해당 차량 단순 교체 단 한 건도 존재하지 않는 차량인 것도 강조를 시켜드릴 수 있는 차량이에요. 순차적으로 보험 이력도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보험 이력 보시게 되면 내차 피해 두 건이 있습니다. 이거를 가장 최근 사고 이백팔십구만 원의 수리비인데 부품 비용이 영 원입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미수선 처리했다는 것을 전차주분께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또한 가장 가족 또한 가장 과거 사고 십구 년 십일월 수리비 백팔십오만 원인데 부품 비용이 백만 원입니다. 이 차량 보험 처리로 범퍼를 교체한 이력이 있다는 것을 강조시켜드릴 수 있겠네요. 정리하게 되면 내차 피해가 보험 이력이 있지만 성능기록부에 명시되는 사고 단 한 건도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단순 교체 없는 무사고 차량인 것을 강조시켜드릴 수 있겠네요. 다음으로는 가격인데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저렴하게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삼천만 원에 E클래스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해당 차량을 할부로 구매 예정인 분들도 분명히 있으시기 때문에 할부 관련 정보도 준비를 해봤는데요. 칠 퍼센트 금리를 적용, 사십팔 개월부터 팔십사 개월까지 이자 포함된 월 납입 금액을 확인하시게 된다면 보다 더 정확한 할부 구매가 가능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해당 E300 차량 외부와 내부 상품화 상태는 물론 옵션까지 천천히 안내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E클래스 차량입니다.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보다 더 잘 어울리는 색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방가르드로서 더욱더 좋은 비주얼도 당연지사고요. 휠 같은 경우도 일반 아방가르드 전용 휠이 아니라 에이엠지 휠이 들어가 있음에 따라 비주얼도 좋고요. e300 차량이기도 하죠. 또한 내부로 넘어가게 되면 브라운 색상의 시트는 물론 송풍구가 또 ambient light 시공이 되어 있어요. 일반적인 이삼백은 송풍구 평범한데 이 차량은 송풍구에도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네요. 그러면 해당 차량 천천히 앞모습 줌업해서 안내해드릴 예정인데 라이트와 범퍼, 그릴, 본넷 유리창 천천히 앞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 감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다 더 깔끔한 앞모습을 갖고 있는 e300 차량을 보고 오셨고요. 이제부터는 관점을 바꿔서 휠과 타이어 상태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에이엠지 전용 휠이 들어감에 따라 일반적인 아방가르드와는 차별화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줌업해서 보여드리면 에이엠지 레터링도 보이고요. 컨티넨탈 프리미엄 타이어가 들어가 있어요. 또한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시면 직접 확인이 가능하시겠죠? 타이어 상태 충분히 깔끔합니다. 이제부터는 측면부도 안내해드리고자 하는데요. 다크 그레이 색상인 만큼 보다 더 상품화 작업에 신경 썼고요. 유리창과 선텐 상태는 물론 뒤 휀다, 뒷범퍼도 굉장히 양호하죠. 단차나 그런 것도 전혀 없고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측면부였습니다. 후면부도 바로 줌업해서 안내해드릴게요. 뒷유리창과 선텐, 트렁크 상단, 또한 테일 램프가 들어가는 중단부도 보여드리고 있는데 포매틱 레터링이 붙어있죠. 해당 차량 포매틱 등급은 아닙니다. 전차주분께서 붙여놓은 레터링이에요. 후미등이 들어가는 하단부까지도 깔끔하네요. 안쪽 적재함도 보여드리고자 하는데 해당 차량 스탠다드 등급이다 보니까 파워 트렁크 옵션은 없습니다. 하지만 손쉽게 개폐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널찍하고 깔끔한 적재함도 플러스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깔끔한 후면부를 보고 오셨어요. 다음으로는 도어 안쪽도 바로 줌업해서 안내해드릴 예정인데요. 우선 브라운 색상이 도어 트림에도 보이고요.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통풍 열선 시트는 물론 젠틀맨 시트와 부메스터 스피커 사운드로서 프리미엄 옵션이 들어가 있기도 하죠. 천천히 하단 보시게 되면 도어 손잡이도 양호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을 뿐더러 윈도우 컨트롤도 양호합니다. 전체적인 도어 안쪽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어요. 이어서 내부 좌측도 이렇게 줌업해서 안내해드릴 예정인데요. 깔끔한 상태의 송풍구를 비롯해서 하단에 보시게 되면 라이트 제어 장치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도 안내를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보여드리고자 하고요. 전체적인 일 열에 대한 시트 상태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브라운 색상의 시트가 가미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말씀드리는 와중 운전석 시트 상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이 부분도 양호하죠. 또한 쭉 들어가시게 되면 동승석 시트 상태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부분도 양호합니다. 동승석에도, 동승석에도 부메스터 스피커 사운드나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다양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일 열 깔끔하고 좋아요.
다음으로 이 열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적인 이 열에 대한 도어 안쪽도 체크하게 된다면 열선 시트 옵션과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 당연히 들어가 있죠. 이 열의 전체적인 내부 공간 보세요. 굉장히 깔끔하고 넓죠. 전체적인 이 열에 대한 공간도 보여드리고 있는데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갖고 있는 E클래스 차량이기도 하고요. 이 열에도 역시나 시트 상태 매우 양호합니다. 천천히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앞쪽을 보시게 되면 송풍구도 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쾌적한 드라이빙이 가능한 이 열의 공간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다음으로는 핸들도 보겠습니다. 해당 차량 십구 년 형식이기 때문에 페이스 리프트가 된 핸들이기도 하죠. 비주얼 좋게 다가오기도 하고요. 좌측 우측 핸들 리모컨 버튼도 이렇게 줌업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이라는 것을 체크해드릴게요. 계기판 보게 되면 C클래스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시인성 좋은 계기판인 것을 다시 한번 체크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또한 관점을 바꿔서 센터 fascia 보도록 할게요. 우선 디스플레이 창 너무나도 넓직하죠. 이런 식으로 각종 옵션과 기능 사용할 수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하고요. 후방 카메라 옵션도 꼼꼼하게 체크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디스플레이 창은 사실 나무랄 곳이 없어요. 하단 보시게 되면 송풍구를 볼 수 있는데 송풍구에도 ambient light 시공이 되어 있죠. 또한 ambient light도 이렇게 살짝 보여드리고자 하고요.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온다 생각을 합니다. 일반적인 E클래스에는 없는 송풍구 ambient light였어요. 중단 센터 fascia도 천천히 안내해드리고자 하는데 카본 재질로 되어 있어요. 진짜 카본은 아니겠지만 비주얼적으로는 카본이기 때문에 안내를 해드릴 수 있겠네요. 상단에는 공조하실 컨트롤러, 하단에는 미디어 트립, 또한 센터 터널 앞쪽에는 널찍한 트레이 공간과 컵홀더, 스마트키 두 개도 보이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다시 한번 내려가게 되면 디스플레이 창을 제어할 수 있는 제어 장치도 꼼꼼하게 보여드리고자 하고요. Drive mode select이나 auto stop off, 미디어 볼륨 장치, 여러가지 옵션들이 다 이쪽에 보이고 있네요. 이어서 상단 보시게 되면 정품 블랙박스 옵션도 꼼꼼하게 보여드리고자 하고요. 보다 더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썬루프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기도 합니다. 여기까지 벤츠 e300 아방가르드 등급이었고요. 이제 나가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벤츠 e300 아방가르드 등급 차량 간략하게 안내드리고 왔습니다. 십구 년식의 구만 킬로미터, 단순교체 없는 무사고고요. 인기 좋은 다크 그레이 색상의 브라운 시트는 물론 송풍구까지도 ambient light 시공이 되어 있는지라 굉장히 비주얼적인 내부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차량이죠. 삼천만 원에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서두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차량에 대한 스펙과 정보, 가격, 자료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관련 자료 확인해 주셔서 보다 더 정확한 중고차 구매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분은 하단에 전화번호가 있으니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안내 말씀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에스앤케이 모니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게 되신다면 해당 e300 차량처럼 가성비 넘치면서 좋은 매물들을 매일매일 소개받을 수 있으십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이었습니다.